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바그너 PMC의 수장 예프게니 프리고진이 바흐무트에서 철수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바그너가 정비할 시간이 필요하다면서 러시아 정규군이 현 위치를 맡으라고 말했습니다. 프리고진은 국방부, 대통령, 국민에게 보내는 공개서한에서 자신의 군대가 충분한 포탄 제공을 받지 못해 전투를 계속할 수가 없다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는 바그너 그룹이 전승절인 5월 9일까지 바흐무트를 완전 점령할 계획이었지만 5월 1일 이후 포탄을 제공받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바그너 그룹이 5배나 더 많은 적군을 물리치며 계속 전진하고 있지만 탄약 부족으로 인명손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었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프리고진은 러시아의 신성한 휴일인 5월 9일 전승절을 러시아의 영광으로 기리고 그 다음 날인 5월 10일 러시아 정규군의 현 위치를 인도하고 나서 바흐무트에서 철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프리고진은 탄약이 부족하다면서 굉장히 화를 냈지만 철수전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바그너 그룹은 우크라이나군이 숨어있는 바흐무트 서부 지역에 소이탄을 발사해 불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어디 대피할 데가 없을 정도로 구역 전체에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프리고진은 바그너 PMC 전사들을 후방으로 철수시켜 상처를 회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프리고진은 바그너 그룹이 상처를 치유하고 조국이 위기에 빠지면 다시 한번 지키기 위해 일어날 것이라면서 국민들은 우리를 믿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비디오 메시지에서 부하들이 탄약 부족으로 죽어가고 있다면서 쇼이구, 게라시모프의 실명을 거론해가며 관료주의를 거세게 비난했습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프리고진의 성명을 알고 있다면서도 군사작전과 관련이 있는 만큼 사안에 대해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프리고진과 형제처럼 지내는 체첸 아흐마트 군대를 이끄는 람잔 카디로프가 바그너를 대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형님격인 프리고진과 바그너가 떠나면 총참모부로서는 숙련된 전투부대를 잃게 되지만 아우인 카디로프와 아흐마트 군대가 그 위치를 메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텔레그램에서 쇼이구 국방장관과 프리고진에게 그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카디로프는 프리고진의 하소연이나 여기에 뭐라 해명하지 않고 잠자코 있는 러시아 국방부를 접하면서 착잡하다고 말했습니다. 조국의 운명에 다들 무관심하지 않을 텐데 왜 그러느냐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돈바스 도시 해방에 대한 바그너의 공헌이 큰 만큼 프리고진은 존경받을 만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장에서 늘 탄약이 부족한 것처럼 인간 사는 세상에는 오해가 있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자신도 마리우폴에서 싸울 때 보병 지원용 전차 5대를 요청했지만 한 대밖에 못 받은 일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체첸 군대는 포파스나야, 세베로도네츠크, 리시찬스크, 돈바스의 다른 정착지 등에서 바그너와 나란히 싸웠다고 말했습니다. 카디로프는 체첸군이 국적, 신앙의 구분 없이 조국에 대한 신성한 의무를 이행했다면서 국익과 국가의 안보가 우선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특수군사작전이 끝나고 러시아의 애국자인 우리 모두가 승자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카디로프는 2km 남은 바흐무트는 군인의 생명을 희생하지 않고 상호 이해와 지원, 지휘관과 전사의 굳은 결의로 점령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카디로프는 또 국방부의 현장 상황을 정리하고 군사적으로 올바른 방법을 찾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